네, 모두 다 자리에 오셨는데 감독님부터 다시 한번 인사 말씀 부탁드리고요. 짧게 서울괴담 각각 맡은 에피소드가 무엇인지랑 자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부터 시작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괴담 연출을 맡은 홍원기 감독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괴담 터널 에피소드에서 기훈 역할 연기한 김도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괴담의 빨간 옷에서 수진 역할을 연기한 이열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괴담 치충에서 충재 역할을 맡은 이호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괴담 혼순에서 지연 역을 맡은 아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혼순 에피소드에서 혜연 역을 맡은 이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층간소음 에피소드에서 정균 역을 맡은 정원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층간소음 에피소드에서 선전 역을 맡은 우주소녀 엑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괴담 중고가구 에피소드에서 지혜 역을 맡은 설아입니다.
네, 혼인 에피소드에서 인사팀장을 맡은 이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얼굴 도둑에서 현주 역할을 맡은 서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탈출 에피소드에서 영민 역할을 맡은 골든차일드 봉재현입니다.
네, 벌써 굉장히 풍성한 <laughs> 인사가 이어졌는데요. 저희 감독님이 대표로 서울괴담 어떤 영화인지 그리고 어떤 연출, 기획과 연출 의도에 대해서 한 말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괴담은 흔히 주변에서 듣던 무서운 얘기랑 많이 돌아다니던 그 괴담들을 모아서 약간 현실 밀착형으로 만든 영화고요. 그리고 이렇게 10개의 옴니버스를 한 이유는 그 공포영화도 여러 가지 장르가 있는데, 여러 가지 장르성도 접근을 좀 해보고, 그렇게 해서 좀, 그 다양한 공포를 좀 느끼게끔 하기 위해서 기획하고 연출한 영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바로 질의응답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혹시 질문하실 기자님들 손을 들어주시면은 저희가 마이크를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끝쪽에.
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동아 이승미 기자고요. 감독님께 질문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지금 아이돌 출신 배우분들이 출연을 하셨는데 아이돌 출신 배우분들을 이렇게 대거 캐스팅한 이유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일상 속에서 좀 익숙한 소재를 택해서 이제 사용하셨는데 그 택하게 된 그 각 소재 이유나 아니면은 본인이 경험했던 경험담이 혹시 그런 게 반영됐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우선 그 아이돌 배우들은 제가 그 뮤직비디오를 한 20년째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개봉 영화에 입봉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쭉 보다가 제가 같이 작업을 하면서 눈여겨봤고, 같이 그 연기를 시켜봤으면 좋겠다는 친구들을 우선적으로 좀 했었고요. 다들 이제 연기적인 잠재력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믿고 캐스팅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제 공포영화다 보니까 그 새로운 얼굴에 대한 그런 좀 갈증들도 있을 거고, 그 에피소드마다 이제 옴니버스 형식이라서 사이사이에 좀 못 보시던 얼굴들이나 새로운 얼굴들이 좀 나오면 좋겠다 해서 캐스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현실 밀착형이랑 제 경험담 중에 하나는 제가 어릴 때부터 치과를 너무 싫어했는데, 그 소리가 너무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그 치충이라는 에피소드를 좀 많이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흔히 얘기하는 그 중고거래 하면서 좀 많이 생겼던 그 문제들을 약간 좀 괴담처럼 꾸며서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식의 좀 에피소드들을 많이 생각해서 넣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네, 스타뉴스의 김나연 기자라고 하고요. 아까도 말 나왔지만 이번 작품으로 스크린에 데뷔하게 된 그 아이돌 가수분들 배우가 되셨는데 좀 느낌이 남다르실 것 같아서 어떤 각오로 임하셨는지, 또 자신의 연기를 좀 스크린에서 본 느낌은 좀 어떠신지 한 분씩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스크린에 저 봉재현이 일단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믿기지 않은 것 같고요. 일단 처음에 캐스팅 됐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사실 그 매니저 형들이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캐스팅 돼서 영화도 찍고 정말 아직까지 정말 실감나지 않고 정말 기회 주신 홍원기 감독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네, 서지수 배우님.
네, 저도 일단은 스크린에 제 얼굴이 나오는 게 진짜 믿기지 않아가지고 되게 벙쪄서 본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임하게 됐던 건 정말 제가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자, 정말 열심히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정말 이제 감독님이 놀라셨을 정도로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 열심히 한 게 좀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에 설아님.
네, 일단 저도 굉장히 큰 스크린에 제 얼굴이 이렇게 짠 나와가지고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평소에는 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연기로 풀어낼 수 있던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평소에 워낙 공포 호러물을 굉장히 즐겨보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렇게 공포 영화에 제가 직접 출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회가 새롭고 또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네, 아린님.
네, 저도 평소에 영화 보는 걸 되게 즐겨 하는데 이렇게 영화관 스크린에서 저의 얼굴을 <laughs> 볼 수 있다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요. 첫 데뷔인 만큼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나오기 전에 김도윤 배우님, 이열음 배우님, 그다음에 이영진 배우님은 저렇게 옴니버스 공포 영화를 찍게 되었는데 그 소감이랑 촬영할 때 혹시 에피소드가 또 별도 있었는지, 김도윤 배우님이랑 이열음 배우님, 이호원 배우님까지 세 분은 어쨌든 혼자서 촬영을 하신 거여가지고 조금 또 어떤 느낌이었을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일단 이렇게 옴니버스식의 공포 영화에 출연을 해보지를 못했어서 이게 10개의 이야기가 합쳐졌을 때 어떤 시너지 혹은 어떤 이제 결과물이 나올지 상당히 궁금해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고요. 방금 전에 영화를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재밌고 무서운 영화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극장에서 보는 것과 또 집에서 보는 것과 또 느껴지는 어떤 쾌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많이 극장에 찾아주셔서 봐주시면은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열음 배우님도.
<clears throat> 네, 저는 홍원기 감독님이랑 함께 작업을 하게 된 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이제 감독님께서 되게 유명하시고 저는 TV에서 여러 번 뵀던 감독님과 함께 또 제가 접하지 못했던 공포 영화 촬영을 한다는 게 되게 기대가 됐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되게 유쾌하게 잘 챙겨주시고 되게 재밌는, 되게 무서운 상황들이 많았는데 실제로 몰입을 하다 보니까 더 그렇고 그런 분위기를 좀 더 이제 풀어주시고 이래서 되게 재밌었는데 그때 재밌었다는 느낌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나온 거 보니까 되게 무섭고 저는 계속 한숨이 나올 정도로 너무 무섭고 계속 에피소드가 반복되면서 이제 긴장이 풀릴 새가 없는 그런 서울 괴담이 만들어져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호원 배우님도.
네, 저는 평소에 공포 영화를 굉장히 무서워하고요. 무서운 이야기 듣는 것도 싫어하는데 대본을 받고 소재가 너무 재밌어서 출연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근데 뭐 그 이야기 과정들이 뭐 많이 디테일하진 않았는데 뭔가 그래서 오히려 더 재밌게 만들어가면서 찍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또 감독님이 홍원기 감독님이라고 해서 뮤직비디오를 같이 많이 찍어봤기 때문에 재밌게 또 촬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참여하게 됐고요. 오늘 영화 보니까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질문 기자님 마이크 받으셨나요? 네.
아, 네, 저 아주경제 최송희 기자라고 합니다.
네, 말씀하시면 되세요.
네, 저 배우분들한테 질문 드릴게요. 그 옴니버스 영화다 보니까 또 다양한 이야기, 네, 들리시나요?
아, 잘 들립니다. 네.
옴니버스 영화다 보니까 좀 다양한 장르랑 배우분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배우분들이 요번에 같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 보면서 다른 배우분들 연기하는 것도 보고 또 작품들도 보면서 좀 되게 매력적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작품 외에 좀 인상 깊은 작품이나 다른 배우들 연기는 어땠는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봉재현 배우님부터 시작할까요?
아, 네. 일단 모든 배우분들 작품이 다 너무 훌륭하시고 제가 정말 배울 점이 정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첫 에피소드죠. 김도윤 선배님의 터널이 정말 무서웠고 정말 기억에 계속 남을 것 같고 터널 지나갈 때마다 생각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김도윤 선배님의 터널로 하겠습니다. 정말 잘 봤습니다.
네, 저도 정말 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고르기가 좀 어려운데, 그 중에 고르자고 하면은 저는 이제 이호원 선배님의 치충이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아무래도 저도 감독님처럼 치과를 굉장히 무서워하고, 치과에서 약간 그런 뭔가 사고 같은 게 또 일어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무서움에 좀 더 약간 긴장감 있게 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 다 무대에서 뵙던 분들이 연기를 하는 모습을 처음 봐서 되게 신선하고 재밌게 봤고요. 그리고 그중에서도 혼숨이라는 에피소드가 제가 처음 출연했던 여고괴담 두 번째 이야기 생각도 좀 나고 그래서 네, 좀 과거가 <laughs> 많이 떠오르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네, 좀 많은 생각이 들면서 봤습니다. 네, 혼숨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네, 저도 치과를 진짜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이호원 선배님이 출연하신 에피소드 치충이 진짜 기억에 너무 남고 더 치과가 가기 싫어졌습니다. <laughs> 네.
네, 저도 치충 에피소드가 좀 되게 무서운 거를 고어물 되게 잘 보는데도 보면서 몇 번 눈을 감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레전드 편으로 꼽고 싶습니다.
네, 저는 중고 가구 에피소드를 꼽고 싶은데요. 좀 진짜 가장 일상에서 이게 꼭 사람이 숨어 있지 않더라도 이 사람이 썼던 물건, 뭐 아니면 이제 타인이 소유했던 물건을 내가 갖고 온다는 그 자체에서 이제 뭔가 섬찟하거나 꺼리낌 뭐 그런 불편한 것들이 있는데 일상에서 이제 가장 좀 경험하기 쉬운 접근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또 그 어떤 칼부림이라든가 그 표현도 너무 <laughs> 깜짝깜짝 놀라고 너무 무서웠던 기억이 남습니다.
모든 에피소드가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같이 작품을 찍었던 김도윤 배우님이 나오신 터널이라는 편이 정말 인상 깊었던 게 사실 같이 촬영을 하면서 봤던 모습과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저게 맞나? 헉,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면서 정말 덜덜 떨고 옆에 아린 언니랑 같이 봤는데 막 이러면서 봤어요. 네.
네, 저는 빨간 옷 에피소드에서 이열음 선배님이 연기하신 걸 봤었는데 그 빨간 옷 입은 여자분이 계속 나오시는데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수민이랑 저도 옆에서 그 빨간 옷 입으시는 분 나올 때마다 눈 가리면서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도 다 재밌게 봤는데요.
혼숨 에피소드에서 아린 씨가 연기를 많이 안 해보셨던 걸로 들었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셔서 좀 오늘 놀래면서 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터널에서 선배님께서 되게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주셔서 정말 되게 무서워하면서 그리고 또 첫 등장이셔가지고 한 번에 <laughs> 휘어잡으실 정도로 되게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중고 거래를 좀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중고 가구를 몇 개 집에 들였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좀 다시 한번 잘 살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거 말고도 이거 스포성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두 번째 에피소드였던 빨간 옷에서의 그 마지막 장면은 정말 다시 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너무 무섭고 좀 충격적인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극장에서 확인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 편씩만 꼽기가 너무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질문을 주신 건데, 예, 감독님은 이제 열 손가락 다 아픈 손가락이니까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일보 조명현입니다. 저는 질문 두 가지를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서지수 배우님께 질문입니다. 감독님께서 놀랄 정도로 열심히 하셨다고 아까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 몰입한 비결이 궁금하고요. 과거에 함께했던 러블리즈 멤버들의 응원이 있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아린 이수민 배우님께도 질문인데요. 여고생의 워맨스를 되게 극과 극의 감정으로 보여주셨는데 현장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면서 합을 맞추셨고 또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만족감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또 아린 배우님께도 오마이걸 멤버들의 응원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일단 저는 이제 되게 어려운 캐릭터였어가지고 열등감이 진짜 엄청 많은 친구를 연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열등감을 어디서부터 가져와야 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찍으면서도 제 에너지가 다 빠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밥을 많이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이제 멤버들도 이제 너무 재밌을 것 같다고 중간중간에 모니터도 해주고 진짜 너 되게 못돼 보인다 <laughs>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저는 약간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응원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아, 죄송해요.
네.
네. 아, 네.
<laughs> 네, 수민이랑 저는 되게 촬영장에서 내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좀 어떤 장면이 있는데 <laughs> 그 장면에서도 조금 최대한 재밌게 또 열심히 찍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laughs> 저희 오마이걸 언니들은 제가 워낙 공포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소리만 제발 많이 지르지 말라고 <laughs> 그렇게 응원을 해주고 갔습니다. 네.
아, 네, 대답 부탁드릴게요. 네.
네, 사실 아린 언니랑 처음에 이제 찍게 됐다는 걸 알게 됐을 때 너무 설렜거든요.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위기도 하고 해가지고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갔는데 일단 언니가 너무 제가 알기로는 또 이런 연기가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같이 잘 해주고 대화도 정말 많이 했고 사실 생각한 것보다 되게 덜 달달해 보였는데 저희 현장에선 정말 너무너무 달달하게 찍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정말 많이 감사한 분위기도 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질문 계신 분은 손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단점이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옴니버스의 단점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도시괴담 하실 때랑 이렇게 스크린에서 영상을 이제 공개할 때랑 어떻게 조금 소감이 다르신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게 옴니버스 형식의 이게 단점이자 장점일 수도 있는데 이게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여러 가지 장르들을 이 큰 스크린 안에서 그 2시간에 볼 수 있다도 좋을 수도 있고요. 근데 약간 그쵸, 그러니까 몰입감보다는 그 에피소드마다의 놀라는 포인트들, 아, 공포 영화도 여러 장르가 있겠구나. 그리고 여러 가지 저희가 떠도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 이야기를 이제 그 옴니버스식으로 연결한 거에 좀 약간 중점을 뒀고요. 그리고 그 넷플릭스 도시괴담 외에 지금 한 저희 서울괴담, 좀 약간 너무 저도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도 이제 계속 이제 뮤직비디오랑 이제 TV물을 좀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스크린으로 상영을 하고 시나리오부터 이제 개발을 하게 되니까 이게 약간 저도 좀 약간 설렘 반 걱정 반으로 했는데 마지막까지 이제 편집을 하고 그 기술 실험하면서 볼 때 그 희열은 좀 너무 컸었거든요. 네, 우선 잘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이 그리고 호러 마니아시라고 하셔가지고 사실 영화 연출도 꿈이셨다고 해서 이번 영화로 소원 푸셨다고 또 소감을 저희 <laughs> 내부에서 주셨는데 그 얘기를 또 <laughs> 한번 해주셔서 아쉬워가지고 제가 한마디 더 덧붙입니다. 저희 정원찬 배우님, 엑시 배우님, 이영진 배우님은 그 에피소드가 층간소음이랑 혼인이라는 에피소드가 사실 시작은 굉장히 맑고 이렇게 밝게 시작하다가 조금 무서워지면서 반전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촬영할 때 혹시 특별히 좀 이런 게 좀 에피소드가 혹시 있었는지 그 촬영 에피소드 좀 부탁드릴게요. 또 그 상대 배우들이 각각 있으셔가지고 케미가 어땠는지도 궁금하고요. 네. 일단 층간소음 팀부터 먼저 한 말씀 얘기해 주실까요?
네. 또 감독님께서 현장 분위기가 딱딱해지지 않게 무겁지 않게 늘 이제 스태프분들 모두 이제 밝게 분위기를 잘 띄워주셔서 지치지 않고 재미있게 촬영했고요. 그리고 이제 엑시 배우님께서 이제 엘리베이터 안에서 너무 업신 여겨주셔서 네, 절로 편하게 <laughs> 네, 재미있게 잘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일단 저는 옆집 여자일 뿐이었지만 사실 초반에 관객분들이 보셨을 때 좀 되게 미스테리한 인상을 남겨야 하는 그 역할이 있었어가지고 저희가 그래서 귀신일까? 그냥 사람일까? 뭔가 이런 혼돈을 주는 그 미묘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캐치하는 게 좀 어려웠지만 또 선배님이 너무 잘 도와주셔서 편안하게 촬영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영진 배우님.
네, 워낙 짧은 회차의 에피소드여서 특별하게 어떤 이벤트성 에피소드는 없었으나 그래도 그 짧은 회차 안에서 되게 즐겁게 촬영했다는 기억이 되게 많이 남고요. 특별히 즐거웠던 어떤 에피소드 이거보다 함께 했던 그 BTOB 민혁 씨가 짧은 일정이었지만 되게 인상 깊을 정도로 성실한 분이셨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밝은 친구여서 그 친구랑 호흡하는 그 짧은 일정이 좀 아쉬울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있지 않는 게 좀 서운할 정도네요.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이 지금 BTOB 민영 배우님 얘기가 나와서 또 갑자기 생각난 한 분이 계시는데 오늘 이제 촬영을 군 입대 전에 하시고서는 영화가 개봉 이제 군 입대 하신 후에 이제 해서 그 몬스타엑스의 셔누 배우가 못 오셨는데 감독님이 그 마네킹 관련돼서 특별한 그 배우가 어떠셨는지 그런 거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마네킹 에피소드는 저희가 제일 처음 크랭크인을 해서 촬영을 했던 에피소드였고요.
그리고 현우님 같은 경우는 이제 네, 연기 경험이 거의 전무해서 저희가 이제 그 리딩 때부터 네, 차근차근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뭐 리딩 1회차, 2회차가 진행되면서 예, 점점점 예, 연기에 빠져들고 뭔가 하는 모습을 보면서 와, 정말 아, 멋진 친구구나 뭐 그런 느낌도 들었고, 그리고 현우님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느낌이 이제 뭐 약간 조각상이나 뭐 그런 식의 느낌들이 좀 있어서 이 마네킹 에피소드와 정말 잘 어울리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캐스팅을 했고요. 네, 빨리 제대해서 스크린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 지금 질문 거의 해주신 것도 같고 시간 관계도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관객분들에게 전할 한마디씩 이번엔 봉재현 씨부터 시작하고 그다음 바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이렇게 또 서울 괴담이 개봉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또 날씨가 무척 더워지고 있잖아요. 서울 괴담 보시면서 더위 싹 날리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서울괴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좋은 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은 기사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서울괴담 굉장히 일상적인 아이템으로 극대화된 공포를 표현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많은 기대와 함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벌써 낮부터 덥잖아요. 네, 서울 괴담으로 더위 싹 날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올 여름은 서울괴담과 함께 더위를 날리셨으면 좋겠고 되게 매력적인 호러물이니까 많은 분들이 극장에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양한 에피소드, 네, 일상에서 마주할 수 있는 그 짧은 순간순간에 있는 찰나에서 이제 단 한 번씩은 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공포의 순간들이 담겨 있는 영화이니까요. 극장에서 오셔서 아, 나도 저랬었는데 그런 경험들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모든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하면서 찍은 작품인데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귀한 걸음 해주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여기 와주신 기자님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기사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계신 많은 배우분들과 또 홍원기 감독님이 다 열심히 촬영한 작품이니까요. 올 여름은 서울괴담으로 <laughs> 더위를 날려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서울괴담 재밌게 봐주시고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연한 치충 보시고 혹시나 치과 진료를 미뤄두신 분들이 있다면 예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너무 오랜만에 이제 극장에서 맛있는 팝콘도 먹을 수 있고 또 이제 많이 더워진 만큼 시원하게 여가 생활을 오랜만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괴담을 통해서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공포 영화가 집에서 보는 것도 분명히 맛이 있겠지만 큰 화면과 좋은 사운드를 통해서 볼 때 또 느껴지는 다른 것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만든 작품이 그것에 미덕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부디 극장에 많이 찾아주셔서 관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울괴담 정말 우리 많은 배우분들과 많은 스태프분들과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정말 극장에 오셔서 재밌고 무섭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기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바로 저희 세팅하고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감독님, 배우님은 잠깐 그 스크린 우측으로 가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